왜 마음을 성장시켜야 하는가? 마음을 성장시켜야 하는 이유는 마음속에 삶의 모든 해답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마음의 모습이 20이면 부모나 배우자, 자식, 친구 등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의 모습도 20입니다. 회사 대표의 마음의 모습이 30이라면 직원들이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대표의 마음의 모습만큼만 성장합니다. 명문대학이나 대기업에서 나를 오지 말라고 막은 적은 없지만 내가 들어가지 못한 것으로 나의 마음의 모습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작용이며 참수행법은 마음을 성장시키는 수행법입니다.